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혜리 생일 축하합니다.
잠깐만. 잠깐.
<laughs>
오!
손 밀고.
네, 빌어주세요.
혜리야, 두 개로 바뀌었어.
나 어쩐지 왜 이렇게 초가 없나 했어요 지금.
너 닮았어.
어, 언니 늙었잖아. 작년에는 뼈가 많았는데.
생일 축하해.
언니 생일 축하해.
고마워 시연아.
응. 오, 혜리, 아우.
<laughs>
어 차가워. <laughs> 뭐야 이게.
아, 제발, 제발, 왜 저래, 왜 저래, 빨리 좀 해.
아, 설탕 떨어졌어요.
미안해, 나 울고 싶은데 미안해, 나 눈물이 안 나.
여기. 어.
눈물이 났어. 코, 코, 코에 대주하고.
아니, 이거를 딱 했는데 뭔가 안 되는 거야. <laughs>
시연아.
야, 당신 얼굴.
Happy birthday to me.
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인디언을 만들 생각인 거예요, 다들? 왜 콧물 한쪽만 그려줘요?
어때요?
원래 한쪽만 나야지.
눈물도 한쪽만 나. 아, 눈물이 아닌데 이거 뭐야? 뭐지? 내가 뭐 한 거야?
인디언.
어, 맞아. <laughs>
언니. 하나, 둘, 셋. 이거 콧물 묻었지, 언니 여기.